아, 세상에. 무서워.
더 예뻐, 더 예뻐. 봐봐. 와.
아, 예쁘다. 어머, 아, 이거는 좋아이긴 하다.
그거 좋아하자.
아.
지화자. 와, 소리가 들려.
아, 예쁘다.
아, 이게 비둘기낭이었구나.
오빠, 캐나다가 생각난다.
그리고 천사? 아, 캐나다 낭표네 진짜. 야, 문 열었어. 시간 잘 맞춰왔다. 아, 여기 되겠다.
무서워.
어.
아, 무서워. 야, 우리나라에도 이런 데가 있어.
가보자. 그러게.
아, 세상에 너무 예쁘다.
와, 여기서 이렇게 활 쏘나 보다. 팡.
오, 너무 예쁘다.
야, 사람 없을 때 오기 잘.
어,
이쪽 봐봐. 진짜 저 캐나다 존스턴 같다.
어, 무서워.
석고기.
응. 우와.
내려갔다 올라. 어, 출입 금지다.
어. 아, 와, 그렇구나.
이거 진짜 그 우리 존스턴 올 것 같아.
와, 멋있다.
와, 이렇게 멋있는 데가 있었네.
이거, 야, 이게 이렇게 화면으로 진짜 못 담는다잉.
그래. 와.
아, 세상에.
야, 진짜 담을 수가 없다, 이거 사진으로.
어, 여기서 어떤,
눈으로 봐야지.
와.
와, 세상에, 어머, 어, 세상에.
너무 잘 보인다.
아이고, 아니야!
일로 와봐.
어? 어, 무서워. 흔들려.
흔들리지?
아, 흔들려, 계속 흔들려. 와, 아빠 무서워. 어, 무서워. 여기 흔들려.
아, 날씨
아, 이거 멀리서 보니까 더 멋있지?
자, 찍어보나.
와, 물이 좋다. 음.
이거 완전 뭐라?
어?
같은 파크, 테마파크 같은 거.
어. 어, 예쁘다.
밀려온다. 아, 소리.
야, 이거 밤에 오면 음산한데?
오, 응.
아, 여기 이거 지기 전에 왔으면 멋있었겠다.
아, 어, 어.
다 바뀌어보네. 이게 뭐, 아, 맞아.
야, 도깨비 촬영지 같아.
평 나가면 또 딴 거야.
어, 뒤에서. 오, 멋있네. 어, 무서워.
다음 안식 데리러 갈 땐 진짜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되겠다. 아, 와보니 오토바이 타고 싶다.
아, 하하하.
야, 이거 뭐야? 이렇게 물도 쏘나고.
어, 무서워. 무서워.
와!
아, 무서워.
우와!
안 돼. 무서워.
야, 여기가 또, 여기도, 아, 이게 밖에 나가는 길이 참 대단한데. 야, 어디, 그,
그래. 오,
도깨비 같은 그, 있잖아.
음. 오, 무서워.
오. 와! 오. 이빠이?
어, 재밌네. 영상.
하늘이랑 같이 찍으면 이쁘겠다.
음.
집에서 계속 이렇게 갔대잖아.
아, 아,
하다 보면 쉼터 아니면은 이렇게 바람하고 소리가 못 하거든.
어,
아, 나 진짜 오늘 잘 왔다 아주.
어. 요것도, 음. 이게 또 이렇게 확대돼서.
그렇지.
아, 음. 뭘 먹으려고 기다리는 건.
그치, 기다리고 있는 거지. 쟤네는 대체 아까 움직이지도 않고 다니더라고. 관광청만 엄청 많잖아.
음.
아니, 지금 하지 말고.
아, 네.
아, 지금 하지 말고.
삼겹살은 시간이 걸리고 새우는 금방 익으니까.
네, 네.
아.
와, 따뜻하다.
이거 삼겹살 먼저 잘라놓고.
네네.
드실 거는?
아, 제가 많이 먹어요.
<laughs> 다 먹을 수 있어.
그래요? 많이 잡혀? 난 이거 하나 가지고 한 달 먹겠네.
예.
아, <laughs> 아유,
아, 우리는 고기를 술만 좋아하지 밥하고
아니 저는 술도 좋아하지만.
아,
고기를 세네 잔뿐이 안 먹어.
예. 어, 어머.
아버지는 잘 그냥 고기 잘 안 드시고 술만 드시더라고 다.
예.
아이.
우린 떡 상가집 가면 떡으로 안 좋아하고
아.
아,
밥 안 먹어. 절대 술 안 먹어.
아,
와, 이게 시즌 때문에 위는 이런 거거든.
음. 야, 와.
이거 그치? 기름 빠진 거 봐. 와.
아, 오, 예.
오, 잘 익었네.
우후. 좋아요.